은퇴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이제 어디서 살지? 아닐까요? 현역 시절엔 직장 때문에 도심에 눌러 살았지만 막상 은퇴를 하고 나면 더 이상 출퇴근에 묶여 살 이유도 없어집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죠. 서울에 계속 살아야 하나? 전셋값만 해도 벅찬데. 병원도 가깝고 공기도 좋고 조용한 데서 살 수는 없을까? 아이들은 다 컸고 이젠 나를 위한 곳에서 살아보고 싶다. 놀랍게도 지금 많은 은퇴자들이 조용히 이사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서울 집을 정리하고 지방의 숨은 명소로 내려가는 은퇴자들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들이 하나같이 말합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내려올걸. 그렇다면 은퇴자들이 왜 특정 지역으로 몰려가고 있을까요? 그리고 어떤 곳이 은퇴자들에게 진짜 살기 좋은 지역일까요? 오늘은 실제 은퇴자들의 선택과 삶의 질 만족도를 바탕으로 은퇴 후 살기 좋은 한국의 숨은 명소 TOP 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위. 강원도 강릉. 바다, 병원, 물가, 문화 다 갖춘 완벽한 도시. 요즘 은퇴자들 사이에서 강릉은 거의 성지로 불립니다. 예전엔 그냥 바다 보러 가는 관광지였지만 지금은 살고 싶은 도시 일 순위로 부상 중입니다. 왜일까요? 기후는 따뜻하고 바다는 걸어서 갈 수 있고 응급실 있는 종합병원도 있고 서울까지 케이티엑스 타면 일 시간 반. 여기에 카페, 서점, 공연장까지 있는 도시형 정착지라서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실제 사례. 경기도 일산에서 평생을 살아온 육십오 세 박영자 씨는 이 년 전 강릉으로 이주했습니다. 혼자 살아서 집값도 부담이고 공기가 너무 탁했어요. 강릉은 주택 가격도 서울의 정도이고 바다 앞 산책로에서 매일 걷는 게 정말 힐링이에요. 무릎이 안 좋아 종합병원이 꼭 필요했는데 가까이에 있어서 너무 든든해요. 박 씨의 경우 생활비가 한 달 십오만 백칠십만 원 정도로 수도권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고 합니다. 이 위. 전남 순천. 도심과 자연의 완벽한 균형, 그리고 정원도시. 두 번째는 조금 의외일 수 있지만 바로 전남 순천입니다. 정원 박람회로 유명해진 이 도시는 지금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중소도시로 주목받고 있어요. 순천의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형 병원 있음, 문화회관, 도서관, 복지시설 수준급, 자연과 도심이 공존하는 구조, 시민들의 만족도가 전국 최상위. 실제 사례. 서울 교대 근처에서 살던 육십팔 세 안정우 부부는 순천으로 이사 후 인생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집을 팔고 순천에 전원주택을 마련했어요.
텃밭도 있고 도시 편의성도 그대로 있어요. 무엇보다 사람들도 순박하고 문화센터에서 요가 글쓰기 서예 다 배울 수 있어요. 두 분의 생활비는 한 달 백육십만 원 수준. 서울에서 삼백만 원 쓰던 시절에 비하면 절반으로 줄고 삶의 만족도는 이 배로 늘었습니다. 삼 위. 경북 안동 조용하고 품격 있는 삶, 전통과 현대의 공존. 세 번째는 조금 덜 알려진 곳, 바로 경북 안동입니다. 이 도시는 조용하고 깊이 있고 은퇴 후 나다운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점점 몰리고 있어요. 대도시처럼 번잡하지 않음. 명문대 병원 분원 있음 안동병원, 경북대 안동의료원 등. 교통 발달 서울 안동 고속철도 개통. 집값 저렴 문화적 자부심 높음. 실제 사례. 서울에서 국어교사로 정년퇴직한 육십삼 세 정문수 씨는 안동으로 이주 후 삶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책 읽고 글 쓰는데 이만한 곳이 없어요. 조용하고 책방 많고 한옥 카페에서 창밖 보며 하루를 보냅니다. 문화적 깊이가 있는 도시라서 내 삶도 차분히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정 씨는 한 달 생활비로 백이십만 원 정도로 자급자족형 생활을 하고 있으며 적게 써도 풍족한 삶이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은퇴 후 어디서 살까? 현명한 선택을 위한 다섯 가지 핵심 기준. 은퇴자 주거 이전, 후회하지 않기 위한 전문가 가이드. 의료 접근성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육십 세 이후부터는 누구든지 병원 갈 일이 늘어납니다. 크게 아프지 않더라도 정기적인 건강검진, 물리치료, 만성질환 관리가 반복적으로 필요합니다. 체크포인트. 시군 단위의 종합병원 또는 응급의료기관이 있는가? 고혈압, 당뇨, 관절염 등 만성질환 진료 과목의 전문의가 있는가? 병원 접근성이 대중교통으로도 가능한가? 단순히 공기 좋다고 외진 산골로 이사갔다가 응급 상황 시 대처 어려워 큰 후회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어도 이천삼십 분 이내의 거리에는 반드시 이 차 의료기관 종합병원급이 있어야 합니다. 물가와 부동산 가격, 체감 수준은 다릅니다. 많은 분들이 서울보다 집값이 싸니까 지방은 무조건 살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생필품 가격, 공공요금, 차량 유지비, 지역 교통 인프라 등이 전체 생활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체크포인트. 전세 오 매입 시 실제 부동산 가격 최근 일 년 상승률도 확인. 마트, 시장, 병원 등 생활 인프라 밀도. 대중교통 빈도, 버스택시가 적은 지역은 자차 유지비. 겨울 난방 비산간 지역은 난방비 폭탄. 단순한 부동산 가격이 아니라 월 평균 생활비 총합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지방이더라도 차량 유지를 못하면 오히려 더 많은 교통비와 불편함이 생깁니다. 사회적 연결망 유지가 가능한가? 외로움은 큰 변수입니다.
은퇴 후 겪는 가장 큰 충격은 사회적 고립입니다. 특히 낯선 지역으로 이사간 후 사람들과 단절되면 우울감, 외로움, 건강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시니어 복지관, 노인회관, 문화센터 등의 커뮤니티 활동이 활발한가? 나이대가 비슷한 은퇴자 커뮤니티가 있는가? 지역 주민들이 외부인에게 폐쇄적이지 않은가? 심리학적으로 사회적 소속감은 수명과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아무리 조용하고 자연이 좋아도 혼자 외로운 지역이라면 실패 확률이 높습니다. 내 성향과 생활 스타일에 맞는 지역인가? 예를 들어 조용한 자연 속에서 책 읽고 농사 지으며 살고 싶은 분이라면 농촌형 병원과 문화시설 가까운 중소도시가 더 나은 분이라면 도시형 정착지가 맞습니다. 체크포인트. 내 일상 루틴 산책, 운동, 독서, 자원봉사 등의 최적인가? 소음, 사람 밀도, 기후 등 스트레스 요인이 없는가? 혼자 혹은 부부가 장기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인가? 지역이 아무리 좋아도 개인의 생활 습관과 성격에 맞지 않으면 적응이 어렵습니다. 어디가 좋다보다 어디가 나에게 맞다가 핵심입니다. 자녀, 가족과의 거리도 중요합니다. 이사할 때 자녀와 너무 멀면 안 된다는 조언도 많이 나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갑작스런 병원 수발이 필요할 수도 있고 손주 돌봄 등 가족 간 왕래가 자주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체크포인트. 자녀와의 거리 이십삼 시간 이내 왕복 가능한 거리인지, 대중교통 연계 케이티엑스, 고속버스 등, 연휴나 명절 때 이동 부담 여부. 지나치게 먼 곳에 정착하면 명절, 가족 모임, 병원 동행 등의 어려움이 생깁니다. 도시 접근성이 확보된 지역이 은근히 장기적으로 안정적입니다. 마무리 조언. 은퇴 후 살 곳은 집이 아니라 삶을 선택하는 것. 많은 은퇴자들이 집값, 풍경, 공기만 보고 선택했다가 후회합니다. 그러나 현명한 선택은 다음을 묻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지역에서 십 년 뒤에도 잘 살고 있을까? 아플 때 누가 도와줄 수 있을까? 매일 외롭지 않게 나다운 삶을 유지할 수 있을까? 따라서 은퇴 후 이사는 부동산 문제가 아니라 인생 리셋의 시작입니다. 앞서 본 강릉, 순천, 안동 같은 도시가 많은 은퇴자들에게 사랑받는 건 바로 이 다섯 가지 기준을 자연스럽게 충족시켜 주기 때문입니다. 팁! 은퇴 전에 반드시 해당 지역에 십이 주 단기 체류를 해보시길 권합니다. 직접 살아보고 걷고 시장 가보고 병원 찾아보고 나서 결정하면 실패 없는 은퇴 라이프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